반갑습니다. 경성닭입니다. 네, 하우스 안에서 <laughs> 잠시 어, 따뜻한 햇살 이래 막, 어, 맞고 어, 쬐고 있다 보니까 어, 잠시 좀 느슨해지는 느낌, 음, 그리고 좀 나른해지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어, 요런 느낌도 <laughs> 굉장히 또 오랜만에 받는 것 같습니다. 어, 어느덧 또 추위가, 네, 겨울이, 네, 물러가면서 음, 봄이 왔구나, 네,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또 따뜻한 햇살, 네, 기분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고요. 음, 또 처음으로, 네, 저희들 하우스도 그동안 위쪽에 있는 몽골이나 위쪽에 있는 비닐만 열어서 잠깐 잠깐 내부 순환 시켜줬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쪽에 있는 일중에 있는 비닐을 저렇게 올려서 내부 순환, 네, 공기, 네, 순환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음, 이제는 기, 어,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아이들 조금 선선하게 키워도 어, 될 정도로 기온이 올라간 것 같고요. 아, 요럴 때, 음, 비닐을 너무 닫고 있다 보면 기온이 올라가서, 네, 곰팡이 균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깍지나, 네, 다른 벌레들이 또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아이들, 아, 선선한 기온, 예, 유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이렇게 또 <laughs> 봄이 왔다는 걸, 네, 아이들도 또 느껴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에 잎성이나, 음, 전체적인 수형이 좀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고요. 그리고 색감 자체가 좀 선명해지는 느낌, 깨끗해지는 느낌이, 예, 들고 있습니다. 음, 저희들은 <laughs> 그렇게 아이들이 약간 변화가 오는 듯한, 예, 그런 느낌 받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또 키우는, 예, 다육이 아이들은 어떤지, 네, 궁금합니다. 음, 여러분들 또한 네, 아이들이 더 예쁘게, 더 튼튼하게, 예, 성장했으면 좋을, 어, 좋겠고요. 어, 오늘 또, 음, 그 중에서도 또 예쁘게, 네, 수형과 얼굴 색감, 네, 보여주는 아이들 선정해서, 네, 소개 영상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월 팔일, 네, 준비한 아이들 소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첫 번째 아이는 팔십일 번 투르기다금 아이입니다. 아, 수형적인 이런 특징이 한눈에 봐도 <laughs> 투르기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아, 독특한 수형으로, 네, 성장하고 있는 투르기다금 아이고요. 조금은 얼굴 안쪽에 보는 잎성 자체가 약간 각진 듯한 이런 느낌이, 예, 들고 있습니다. 아, 얼굴도 반듯하고요. 전체적인 이런 수형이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네, 투르기다금 아이입니다. 음, 전체적인 이런 밸런스가 상당히 좋으면서, 네, 깨끗한 색감 나오고 있는 투르기다금 아이고요. 네, 뿌리는, 네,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수형적인 특징이 한눈에 보이는, 네, 투르기다금 아이고요. 네, 이 아이 사이즈 지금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팔십일 번, 네, 투르기다 가격 팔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팔십이 번 연두장미금 아이입니다.
네, 연두장미, 네, 색감이나 네, 수형이 연두장미라는 이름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네, 그런 연두장미금 아이고요. 입장으로 보면 약간 주름이라 그래야 될까요? 요런 어, 수형이 보여주는 게 특징인 아이입니다. 옆쪽에서 보면 위로 올라가다가 옆으로 떨어지는 요런 어, 수형이 보여주고 있고요. 어, 손톱과 라인 따라서 이렇게 은은하게 핑크빛이 네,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보이는 얼굴, 네, 아래쪽에서 옆쪽에서 보이는 이런 수형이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연두장미금 아이고요. 네, 이 아이도 뿌리 네, 짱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팔십이 번 연두장미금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팔십삼 번 쪽빛 에보니 아이입니다. 네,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쪽빛 에보니 아이고요. 요 아이, 요 아이는 이렇게 또 새엽장 입장이 활짝 펼쳐지면서 깔끔하게 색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입장으로 보이는 복륜 색감이나 네, 손톱과 라인 따라서 보이는 쪽빛만의 이런 핑크빛이 네, 핑크 핑크 네, 하게 예쁘게 색감 물들어 가고 있는 쪽빛 에보니 아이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모습에서 상당히 또 반듯하게 수형 올라가면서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네, 층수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쪽빛 에보니 아이고요. 요 아이 뿌리는 네, 짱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이즈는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팔십삼 번 쪽빛 에보니 가격 칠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팔십사 번 분홍 에보니 아이입니다. 네, 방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또 쪽빛 에보니하고는 조금 <laughs> 틀린 이런 수형 가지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는 초록초록한 느낌의 이런 약간 공처럼 말려있는 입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얼굴 반듯하고요. 네, 아래쪽에는 이렇게 층수가 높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형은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네, 분홍 에보니 아이고요. 이 아이 뿌리는 네, 짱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센티미터, 아, 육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층수가 좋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 보여주고 있는 분홍 에보니 아이입니다. 팔십사 번 네, 분홍 에보니 가격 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팔십오 번 대왕 백금 아이입니다. 네, 단단하게 보이는 이런 입성이 특징이고요. 입장으로 보이는 약간 백금 스타일의 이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손톱과 라인 따라서는 이렇게 또 은은하게 핑크빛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위쪽 얼굴, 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이 상당히 반듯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 여기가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요 위쪽으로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뿌리는 네, 단단하게 예, 느껴지고 있습니다. 얼굴 안쪽부터 네, 바깥쪽까지 이어지는 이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하고 있는 대왕 백금 아이고요.
네, 오늘 다섯 번째 아이로 네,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요 아이 지금 네, 사이즈는 약 칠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오 번 네, 대왕 백금 가격 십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팔십육 번 세인트 루이스 아이입니다. 동글동글한 느낌의 <laughs> 수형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세인트 루이스 아이들이 입장이 좀 틀어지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는 큰 틀어짐 없이 이렇게 반듯하게 수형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얼굴 안쪽에는 꽉 들어차 있는 입장 수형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래쪽에는 우리 층수가 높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깨끗한 색감과 반듯한 얼굴로 만들어가고 있는 세인트 루이스 아이고요. 아, 뿌리는 단단하게 나오면서 지금 사이즈는 약 팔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육 번 세인트 루이스 가격 삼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전체적인 수형이 상당히 반듯하면서 꽉 들어찬 입장 수형 가지고 있는 세인트 루이스 아이입니다. 팔십칠 번 순수 마리아 아이입니다. 네, 순수 마리아 아이들 중에서는 상당히 또 환엽의 엽성, 그리고 얼굴 안쪽에 보이는 복륜 색감이 너무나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위쪽에서 보이는 모습이나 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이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커팅 가능한 사이즈도 보여주면서 입장 옆쪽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네, 순수 마리아 아이입니다. 위쪽 모습이나 옆쪽 모습에 상당히 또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얼굴 안쪽에는 이렇게 또 동글동글한 요런 약간 입장들이 모여있는 듯한 이런 수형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상당히 반듯하고요. 요 입장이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요 위쪽으로 충분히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렇게 또 예쁜 색감과 얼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뿌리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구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칠 번 네, 순수 마리아 가격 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팔십팔 번 멕시코 야생 에보니 아이입니다. 네, 환엽의 엽성을 보이면서 약간 호리병 같은 요런 입장 수형 보여주고 있고요. 요런 환엽의 입성을 가져서 그런지 좀 더 꽃봉오리 같은 그런 느낌의 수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또 반듯한 얼굴 가져지고 있고요. 손톱과 라인 따라서는 은은하게 퍼지는 요런 피, 어, 붉게 물든 색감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네, 층수가 좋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고요. 요 아이는 입성 자체나 전체적인 수형이 반듯해서 음, 커팅보다는 그대로 한번 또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상당히 또 포스 넘치는 네, 그런 느낌 있는 수형으로 네, 성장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수형이 반듯하고 깨끗한 색감 나오고 있는 멕시코 야생 에보니 아이고요. 네, 뿌리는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팔십팔 번 멕시코 야생 에보니 가격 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팔십구 번 룽원봉황 아이입니다. 네, 룽원봉황 <laughs> 아이고요. 요즘 또 요 아이 이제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또 많으시더라고요. 음, 얼굴 안쪽에 보니 약간 감겨있는 듯한 요런 입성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룽원봉황 아이들이 의외로 손톱과 라인 따라 보이는 요런 풀 검붉게 보이는 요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하는 아이들입니다. 어, 위쪽 얼굴에서 아래쪽에 요 부분에 자구 하나 나오고, 나오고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반대쪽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도 자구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두 자구를 네, 품고 있는 룽원봉황 아이고요. 옆쪽에서 보면 단단한 느낌의 입성과 통통한 입장 네, 갖춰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음, 전체적인 수형도 상당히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네, 아이고요. 네, 이 아이 뿌리는 네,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 지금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팔십구 번 룽원봉황 가격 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구십 번 도감마리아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철화에서 나왔는 아이가 아니라 도감마리아 쌩얼, 오리지널, 어, 쌩얼에서 어, 나왔는 도감마리아 아이입니다. 상당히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고요. 입장으로 보-, 나오는 복류 색감이 음, 상당히 또 고급종에서 보이는 이런 맑은 톤의 색감 잘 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손톱과 라인 따라서 보이는 이런 은은하게 퍼지는 이런 핑크빛도 상당히 멋스럽게 나오고 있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모습이나 옆쪽에서 보이는 모습이 상당히 또 반듯하게 깨끗한 모습 성장하고 있습니다. 음, 요런 느낌, 어, 깨끗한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멋스럽게 나오고 있는 네, 아이고요. 네, 이 아이 뿌리는 네, 단단하게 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위쪽 얼굴에서 속 입장에 보이는 이런 색감, 그리고 옆쪽에서 보이는 이런 층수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전체적인 입장에도 네, 큰 상처 없이 이렇게 또 예쁜 예쁜 예, 수형과 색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네, 도감마리아 네, 아이 준비를 했고요. 네, 이 아이 지금 네, 사이즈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구십 번 네, 도감마리아 가격 삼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